네, 할렐루야. 예, 오늘 이곳에 우리를 모이게 하시고 또 좋은 날씨 허락하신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드리기 원합니다. 저는 이곳에 서 있는데요. 구두가 지금 얼마나 뜨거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너무 힘드시죠? 네, 우리 개회예배 빨리 드린다라는 말은 곤란하지만 그러나 우리 짧게 드리고 우리 또 다른 일정도 이제 시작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바로 오병이어의 이적이 나타나 있는 말씀이죠. 근데 오늘 본문 가운데 특별히 제가 뒷부분을 받들어 읽었는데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어떠한 신적인 권능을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하였는가, 이 사람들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야, 이는 참으로 선지자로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선지자다. 그리고서 그들이 주님을 붙들고 왕으로 삼으려고 하였다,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였다 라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 이곳에 남자만 5,000명이 모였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이 장정만 5,000명 되는 이 수많은 군중들 가운데 정말로 예수님을 끝까지 따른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Shine Jesus 열정 집회 우리 Gather라는 주제로 함께 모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장면과 같이 그 오병이어의 기적 가운데 함께 하셨던 주님께서 오늘 구름 기둥으로 또 시마다 때마다 보호하심으로 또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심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참으로 기쁨의 날이고 축제의 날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을 향하여 우리 들끓는 우리의 마음들이, 뜨거워지는 우리의 열정들이 저는 간절히 원하기는 오늘 하루로 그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일시적인 어떤 만족과 또 분위기에 휩쓸려서 주님, 난 정말 주님이 나의 왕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이제 주인으로 섬기고 살겠습니다. 그러나 이 열정이 오래가지 않는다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났던 그 수많은 군중들과 같이 오래가지 않는다면 그래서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Shine Jesus, 바로 이 집회가 우리 청년대학부에게 바로 주님을 다시금 발견하게끔, 그리고 주님을 얻고, 이번에 바로 주제가 주님을 얻고 또 주님을 전하고 또 이제 Gather 집회, 우리 주님을 함께 나누는, 함께 모여서 함께 나누고 뜨겁게 주님 앞에서 뛰노는 집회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발견한 주님이 우리의 일평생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때에만 단순히 분위기에 휩쓸려서 또 주님의 함께 하심을 우리가 보고 이때에만 주님 참으로 나의 왕이십니다, 왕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한다면